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사람들은 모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사람과 사람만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어떤 물건 내지는 사람과 장소가 연결되기도 합니다. 철원이라고 하는 지역이 그렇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철원을 와본 적이 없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철원에 왔었는데요. 그때가 제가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그러나 교사이셨던 저희 아버지의 첫 발령지가 신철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가족은 3남매인데 3남매 중에 저희 형님이 신철원에서 태어나셨고 또 물어보니까 문해리에서 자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꼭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김화중학교로 발령이 나셔서 김화중학교에서 교직 생활을 하실 때 저희 누님이 여기 와수리에서 태어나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희 어머님께 와수리에서 살던 사택 그 집이 기억나세요? 했더니만은 야, 이제는 많이 바뀌어서 잘 모를걸. 그리고 기억도 잘 안 나네 말씀하시더라고요. 벌써 그것이 한 50년 전이니까요. 예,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혹 철원에 한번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한번 예전에 저희 형님과 누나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함께 살았던 집이 어디쯤에 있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66년 즈음에 신철원에서 사셨거나 70년 즈음에 여기 와수리에서 사셨던 분은 오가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저만 빼놓고 저희 가족들을 다 만나셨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처럼 말로만 듣던 철원에 제가 지금 왔으니까 저희 집안이 온 식구가 지금 철원과 연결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철원에서 만나게 해주신 주님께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이 연결이 얼마나 감사한 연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무언가와 연결될 때, 그리고 누군가와 연결될 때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이 서로 연결되다 보면, 서로 만나다 보면 서로 잘 맞을 때도 있고 서로 분위기가 좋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매일같이 보는 한 가정에서도 형제들끼리 서로 투닥거리는데 왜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라고 번역된 신약 성경 그리스어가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사실 구약 성경의 케힐라라는 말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이 케힐라라는 말을 번역한 말이 에클레시아인데, 이 케힐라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공동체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들이 홀로 있을 때는 교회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명의 거룩한 성도이고 신앙인이신 거죠. 그런데 이 성도가 두 명만 만나게 되면 이제 서로 관계 맺어지고 연결되었기 때문에 공동체가 되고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가정도 교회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에 함께 믿는 동료가 있다면 여러분의 직장도 교회가 될 수 있고, 혹시 여러분들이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의 사업장에 누군가 주님을 알고 있는 성도들이 방문하셨다면, 그들과 만났다면 거기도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신앙인들이 만나는, 둘 이상이 만나는 교회에서는요, 어쩔 수 없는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면 안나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안나교회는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교회인데요. 아주 독특한 건축 양식을 가지고 있는 교회예요. 제가 예루살렘에서 제일 사랑하는 교회이기도 했습니다. 이 교회는요, 동, 서, 남, 북, 상하, 좌우, 교회 앞, 뒤로 서로 대칭이 되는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에 보시면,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창문이 맨 위에 있는 창문과 아래 창문이 서로 균형을, 대칭을 이루지 않고 있어서 여기 약간 비껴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제단도 정중앙에서 약간 비껴나 있어요. 그리고 창문이 수평으로 같이 있을지라도 위에 아래의 높이가 서로 맞지 않거나, 내지는 위 아래가 서로 일직선을 이루고 있는 창문이라고 할지라도 그 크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기둥도 위치가 조금씩 달리 있고요. 오른쪽에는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 왼쪽 복도에는 그런 것이 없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교회가 단 한 군데도 서로 대칭이 되는 곳이 없어요. 아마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새로 건축할 때 교회 건축을 하면서 아마 이렇게 서로 대칭이 하나도 안 되는 교회를 만든다 그러면, 세운다고 설계도를 가져오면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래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그런데 왜 이렇게 교회를 건축하였을까요? 교회가 원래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교회에 오는 성도들 하나하나가 잘 보시면 성별도 다 다릅니다. 남성도 있고요, 여성도 있습니다. 얼굴도 달라요. 그리고 입고 오신 옷도 다릅니다. 쌍둥이들도요, 얼굴이 다 다르잖아요. 쌍둥이들끼리도요, 서로 세대 차이 느낀다고 하잖아요. 쌍둥이도 옷 똑같이 입힌다고 할지라도 옷 매무새가 다르잖아요. 오신 분들은 사회적인 지위도 다르고요, 경제적인 수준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학력도 다르고요, 출신 배경이나 고향이나 또 직업이나 또 사회를 보는 가치관이라든가 인생의 목적이라든가 기준이라든가 어느 것 하나 서로 정확하게 일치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말이죠, 교회는 그런 사람들을 모두 다 끌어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모든 사람들을 환영하고 맞이하고 끌어안아낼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를 건축하면서 서로 대칭이 되는 어떤 것도 만들지 않았던 이 건축가, 설계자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가 어떤 교회를 만들어 나아가야 할지를 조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끌어안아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끌어안아야 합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제가 여러분에게 끌어안아내야 합니다라고 말했는데 특별히 제가 그런 표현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 나와는 너무나 다른 사람들을 내가 다 끌어안는 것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것을 포용해야 한다라는, 그 모든 사람들을 포용해야 하고 또 그 상황을 내가 다 끌어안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지만 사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선 그게 싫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요, 내 마음은 어려울지라도 내 생각을 꺾고 주님 주신 마음과 의지를 가지고 일부러 끌어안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끌어안아내야 한다라는 의지적인 표현을 사용한 거죠. 왜냐하면 그 엄청나게 다른 사람들, 그 다양한 많은 사람들 안에 유일하게 똑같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 공통점이 뭐냐면 그 사람 모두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그리고 주님이 부르시는 사람이라는 바로 그 공통점 때문에 우리들은 그들을 끌어안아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들을 끌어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아야 할 텐데요. 오늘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사실 이해하기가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아주 추상적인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교회 학교 다닐 때 항상 목사님들께서 교회 학교 다니는 아이들에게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은 왜 열심히 공부하니? 이렇게 물어보면은요. 아, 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합니다. 너희들은 왜 사는 거니? 예, 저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야, 너희들의 인생의 궁극의 목적은 뭐니? 네, 저희들의 인생의 궁극의 목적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하여간에 어떤 질문을 해도요, 제가 항상 정답을 대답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질문의 답에 대해서 제가 늘 정답을 이야기하기는 했지만 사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말이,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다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는 사실 잘 몰랐습니다. 아마 여러분 앉아 계신 분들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시고 또 때로는 그런 말씀을 하실 텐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라고 하는 말을 쓰실 텐데 때로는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고 사용하시거나 내지는 알 것 같은데 이거를 말로 표현을 하려고 하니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오늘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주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카보드 아도나이라고 하는데 이 카보드 아도나이라는 말을 이해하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말씀이시면서 빛이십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될 당시 주님의 영광은 항상 빛으로 형상화되어 있었습니다. 빛이요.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온 세상을 비추는 빛, 이 빛을 우리 주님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요. 그리고 이 빛을 부르는 또 다른 히브리어가 있었습니다. 그 히브리어가 쉐키나라고 하는 단어 있는데요. 이 쉐키나라는 단어를 굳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자면 주님의 임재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영광, 카보드 아도나이는요, 항상 나타나고 드러나지는 것이고, 그리고 비추는 빛과 같은 존재였고, 그 빛과 같은 존재를 주님의 임재라고 불렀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는 말의 원래 의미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 임재하심을 항상 기억하고 인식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말은 한국말로 할 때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표현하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늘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알고 인식하며 산다. 우리가 공부하면서도 내 옆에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하고, 나의 사업장에도 주님이 늘 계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관계와 내가 있는 모든 장소에 주님이 계시다라고 늘 우리가 인식해야 한다라는 거죠. 주님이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계셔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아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말을 듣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행동을 분별 없이 하실 수 있으실까요? 아마 못하실 겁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할아버지를 모시고, 제가 뭐 할아버지를 모셨다란 말은 좀 그렇죠. 제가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는데요. 중학교 2학년 때까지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참 존경할 만한 분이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간에 아주 사소한 말다툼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신앙이 좋으신 분들도 부부들 간에 서로 의견이 충돌이 되다 보면 살짝 기분이 상하기도 하고 말다툼 하시잖아요. 이 말다툼을 종종 하실 때가 되면 저는 늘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빨리 할아버지가 오셔야 되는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할아버지가 오시면 어머니 아버지가 말다툼을 못 하십니다. 왜냐하면 어른이 계시니까요. 어른이 계시니까 할아버지가 들으시고 할아버지가 보시기 때문에 말다툼하지 못하시고 그 상황을 그냥 참아내는 거예요. 에너지가 넘치는 어린 나이에 아이들 막 다다다닥 뛰어다니고 뭐 소리치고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뭐 저라고 어렸을 때 달랐겠습니까?
그런데 늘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제가 주의를 받는 것이 뭐냐면, 할아버지 계신 방문 앞을 지날 때, 저희 집이 이제 옛날 일본식 집이어서 할아버지 방이 이렇게 큰 이게 문들이 연결되어 있는 방이 있고 그 앞으로 길게 복도가 있는데 그 복도 앞을 지나갈 때 반드시 뒤꿈치 들고 다녀라. 절대 발자국 소리 나면 안 된다. 그 앞을 지날 때 절대 말하면 안 된다. 조용히 지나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문을 닫을 때도요, 그냥 문을 닫는 게 아니라 항상 한 손으로 문을 닫다 맨 마지막에는 두 손으로 손을 대고 소리 내지 않고 문을 닫아라. 문을 열 때도 그냥 확 밀지 말고, 옛날 문은 왜 지금 문처럼 방문처럼 좋지 않아서 문이 이렇게 열면 약간 휘어져 가지고 문을 열 때 이렇게 흔들리면서 쿵쿵쿵쿵 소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한 손으로는 손잡이를 잡고 또 한 손으로는 문 위쪽을 잡아서 살짝 밀어라. 그리고 아니면 아래쪽을 잡아서 살짝 밀어라. 그래서 문소리 최대한 내지 말아라 라고 하셨는데요. 그 이유가 왜 그럴까요? 할아버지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겁니다. 할아버지가 계시면 말도 언성도 행동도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른이 계시니까요. 그럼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우리가 주님의 영광과 함께 더불어 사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언성과 여러분들의 행동이 어떠하셔야겠습니까? 여러분의 성정대로 마음대로 하실 수 있을까요? 아마 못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다면 더 조심하고 말과 행동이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렇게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24시간 함께 동행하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좋은 걸까요? 부담스러운 걸까요? 부담스럽지 않은 걸까요? 아마 부담스러울지도 모릅니다. 아마 매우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신앙이 있는 여러분들도 부담스러우신데 신앙이 없으신 분들은 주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신다 그러면 그게 매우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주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그 빛을 미워하였다. 왜? 24시간 나와 늘 함께 동행하면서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과 내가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있는 생각까지 주님이 다 아시니 그게 부담스러울 수밖에요. 그 빛이 각 사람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내가 숨기고 싶은 것까지 다 들추어내시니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짐스럽기도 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항상 내 옆에 주님이 계시다라는 마음으로 순간순간 긴장하며 살면서 마치 군부대 5분 대기대처럼 늘 긴장 속에 사는 것 매우 스트레스 받는 일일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아니, 어떻게 늘 사람이 늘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며 살 수 있겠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겨진 사람처럼 아무것도 걸치지, 옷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사람처럼 서 있을 수 있겠어? 그거 예수님이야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게 완벽한 삶에 인간의 삶을 모습을 보여주셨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지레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해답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 말은 뭐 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기보다는요, 아주 그냥 그대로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셨다. 말씀이신 우리 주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자, 그런데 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속의 은혜도 있고 여러 가지 은혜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곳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예수님이 말씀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그 예수님이 온전한 사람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도요, 설교하시고 말씀하시다가 피곤하셔서 쉬고 싶으실 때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갈릴리에서 설교를 하시다가 쉬고 싶으셔서 배를 타고 호수로 그냥 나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배가 가는 방향대로 막 걸어가는 이야기 성경에 나오잖아요. 예수님도요, 인간이시기 때문에 피곤하고 쉬고 싶으실 때가 있어요. 예수님도요, 갈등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기도하셨잖아요. 예수님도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목마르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목마르다. 그러면 왜 성경에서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성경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는 예수님이 완벽한, 그러니까 100% 인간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100% 인간이라는 것이 뭐 그렇게 중요한 사실일까요?
사람들이 늘 이야기하거든요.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지만, 야, 우리가 어떻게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어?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겠어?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을 봐라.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목말라 하시고 배고파 하시고 피곤해 하셨던 똑같은 사람 아니었는가? 그런데 그분이 그 길을 걸어가셨으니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도 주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따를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것을 말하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여러분들 그러니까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영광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그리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갈급해야 하고 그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사람들은요, 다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요, 주님의 눈으로 내 가족, 내 이웃, 그리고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눈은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처럼 은혜의 눈이고 진리의 눈입니다. 그 사람의 연약한 모습, 다른 사람의 연약한 모습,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아이들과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와 그리고 내 사업장을 찾아온 손님들이나 아니면 내 친구들의 연약한 모습을 보았지만 주님의 은혜의 눈으로 그를 보았기 때문에 기다려줄 수 있고 안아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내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 사람처럼 나도 살면 잘 살 수 있고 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의 진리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아, 그 사람의 삶 가운데도 이게 옳지 않구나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는 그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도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연약한 부분이 있지, 이러한 단점이 있지라고 하며 그 사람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그 단점마저도 용서해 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고 화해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은혜의 눈, 진리의 눈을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거죠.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눈으로 내 가족, 내 이웃, 그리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 이 공동체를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냐? 교회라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살아가는 교인들의 삶을 보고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말이 무엇이냐면, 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그래서 저들이 저런 삶을 살아가는구나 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교회를 이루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달라서 갈등이 있지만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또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나의 말과 행동을 지켜보신다는 것을 알면 갈등이 분열의 씨앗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의 표어인 오직 예수 바라보는 교회라는 말이 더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은교회에서 만나는 첫 주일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여러분과 제가 만나는 그 공동체, 그 만남의 장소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저를 만났다라고 생각하지만 길 가던 중에 제가 여러분과 만났으면 그 장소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첫 만남에는요, 항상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기대도요, 몇 주 지나면 시들시들해집니다. 그러나 그 기대를 매번 새롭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안아주는 겁니다. 상대방을 판단하기보다는, 아, 우리 목사님이, 우리 장로님이, 우리 권사님이, 우리 집사님이, 우리 성도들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주님이 부르시는 바로 그 사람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끌어 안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말할 겁니다. 아, 성은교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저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러므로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 여러분과 동행하시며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심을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과 눈으로 와수리와 철원을 바라보시는 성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